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병원 내분비대사내과의 김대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주대학교병원 감염내과 허중연입니다. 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코로나 백신 접종이 우리나라에서 시작됐는데 백신이 과연 안전한 것인가에 대한 어, 걱정을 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이러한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코로나십구 백신 맞으셨나요?
저는 맞았습니다. 금요일 날, 지난 금요일 날.
아, 네, 저는 아직 접종 전입니다. 이번 주에 맞을 예정입니다.
아, 너무 무서운데 백신 대체 왜 맞아야 되는 건가요?
전체 인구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면역을 갖고 있게 되면 더 이상 확산이 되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래요. 그게 집단 면역의 개념이고, 그렇게 면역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아지면 더, 더 이상 바이러스가 퍼지지 않게 되고 우리 사회 구성원을 다 보호하기 위한 캠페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네, 지금 김대중 교수님께서 <laughs> 말씀해 주신 건 사실 아주 교과서적인 이야기인 거고요. 어, 현실적으로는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괴로우신 것이 사실 사회적인 거리두기 하면서 어, 내가 가고 싶은 곳 마음대로 못 가고 먹고 싶은 곳 가서 마음대로 먹지 못하고 이런 게 사실 훨씬 더 괴로우실 겁니다. 계속 마스크를 착용하면서 집콕 생활을 할 것이냐, 아니면 백신 접종을 후에 마스크를 때로는 벗을 수 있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는 쪽으로 선택을 할 것이냐, 이것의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 백신 종류가 진짜 많던데 백신의 차이점들이 궁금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승인되었고 사용되고 있는 것은 현재까지는 두 가지 형태의 백신입니다. 화이자 백신은 엠알엔에이 백신이라는 거고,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디엔에이 백신이라는 건데, 화이자 백신은 어, 유전자를 직접 주입해서 어, 항원을 만드는 거고요. 다른 한 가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그런 유전자를 어떤 특정한 바이러스, 다른 바이러스를 이용한 전달체를 이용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백신별로 접종 간격이 다르다고 들었는데 혹시 교차 접종이 가능한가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화이자 백신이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둘 다 두 번 맞는 걸 원칙으로 개발이 됐어요. 일 차는 화이자를 맞고 이 차는 아스트라제네카를 맞고, 이럴 수 있느냐 하는 질문들 하시는데, 원래 작년부터 했던 임상시험 자체가 한 가지 백신을 일정 간격으로 이 회 접종을 했을 때 백신 효과가 뭐 칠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다 이렇게 됐던 거기 때문에, 어, 어떤, 어, 백신을 두 가지 다른 백신을 섞어서 맞는 그런 거는 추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화이자가 예방 확률이 더 높다던데 그러면 화이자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우리가 감기 환자가 많다라고 해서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마스크 착용을 이 정도까지 권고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코로나는 어, 감기 바이러스와 유사함에도 불구하고 중증 환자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사회적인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그리고 이어서 백신 접종까지 오게 된 부분이거든요. 물론 백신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어, 생기는 것 자체를 막는 일 차 예방이 되긴 하겠지만 일 차 예방은 어느 백신도 백 퍼센트 완벽한 백신은 없기 때문에 어떤 백신이 중증으로 가는 코로, 코로나십구를 막을 수 있을 것이냐가 사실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고, 지금 현재 어, 영국에서 이야기되고 있는 부분으로는 오히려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입원을 예방하는, 그러니까 중증 질환을 막는 데 좀 더 효과적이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나타난 일 차 예방의 효과 발표된 것만 가지고 어, 어떤 백신이 더 우월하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렵고요. 두 백신 다 모두 효과는 우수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령 또는 만성질환자가 맞아도 괜찮을까요?
우리 허중연 교수가 중증 환자를 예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누가 중증 코로나, 중, 코로나에 걸렸는데 중증으로 가느냐? 당연히 그건 고령이에요. 고령이고 또는 고령이 아니더라도 만성질환, 당뇨나 심장병이나 뭐 호흡기 질환 같은 이런, 어, 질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염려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나서서 맞아줘야 되는 거고요. 다만 임신부라든지 소아 같은 경우는 왜 지금 대상이 되지 않냐면 이 연구가 지금 충분히 되어 있지를 않아서 진행되고 나면 아마 이분들, 이런, 어, 대상자들도 겨울이나 뭐 가을 이후에는 접종을 하자고 그렇게 얘기가 나올 겁니다.
일반인은 대체 언제 맞을 수 있나요?
너무 많은 사람이, 어, 동시에 맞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안전성, 효과에 대한 의문보다는 지금 현재 공급에 있어서의 문제가 사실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런 공급의 문제가 어느 정도 좀 해결되는 시점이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백신 맞았다가 코로나십구 걸리면 어떡해요?
살아있는 바이러스를 약화시킨 그런 백신들이 있습니다. 그런, 어, 종류의 백신들은 접종을 했을 때 실제 질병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에 있어서는 이런 생백신 종류는 현재 전혀, 어, 개발되고 있지 않고 있고 국내에서 현재 사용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 이 백신을 접종하고 나서, 어, 질병에 걸릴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오해이시겠습니다.
최근에 우리 뉴스에도 보면 접종을 했는데 예, 코로나에 걸렸다 하는 사, 어, 뉴스가 나왔어요. 근데 그거는 충분한 양의 항체가 만들어져서 예방적인 효과를 발휘하기 전에 아마 어떤 쥐, 어, 지인이건 누구든, 어, 코로나에 걸린 사람과 노출이 되면서 예방 효과가 나타나기 전에 바이러스가 들어와 버린 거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접종을 했기 때문에 걸리는 게 아니고, 예, 그 사이에, 어, 코로나 환자와, 어, 접촉이 되면서 생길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항체는 언제 형성되나요? 혹시 걸렸다가 나은 사람도 맞아야 되나요?
우리가 뭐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는 이 차 접종까지 하고 그리고 나서도 또 한 이 주 정도, 적어도 일주일 이상 지나고 난 다음부터 카운트를 한 거거든요. 의미 있게, 어, 예방 효과가 나타나려면 이 차 접종을 하고 적어도 한 이 주 정도는 지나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백신을 접종했을 때 항체가 얼마나 지속되는지도 잘 모르고 있지만 질병에 걸렸을 때도 아직 항체가 얼마나 지속되는지 잘 모르고 있거든요. 백신 접종은 사실 이전 과거 감염 여부와 관계없이 권하긴 하는데, 다만, 어, 감염된 사실이 본인이 인지하고 있다면 감염되고 회복되고 나서 삼 개월 이후에 접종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열나고 진짜 아프다던데 부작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가 예방접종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항원을 이용해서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을 만들고 그로 인해서 이후에 바이러스가 들어올 때 침입하는 것을 막는다는 그런 방-, 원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했을 때 우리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접종 부위에 나타나는 통증 아니면, 어, 부종, 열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발열이 있을 수 있고 근육통이 있을 수 있고 피로감이 있을 수 있고 두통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는 당연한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이제 우리가 조금 걱정하는 것은 백신으로 인한 정말 어떤 부작용, 어, 이상 반응과 관련된 그런 부분인데요. 그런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아나필락시스, 쇼크와 관련된 그런 부분이고요. 접종받은 사람 한 백만 명, 어, 중에 한 명 정도 내외로 발생하는 그런 확률이기 때문에 매우 드문 확률로 발생하는 것이고, 외국의 여러 아나필락시스 사례를 봤을 때도 이런 사람들이, 어, 크게 문제없이 회복된다라는 것을 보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안전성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전, 후 소감이 궁금해요.
그때, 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았고요. 어, 제가 한 네다섯 시간 지나서 오후에 진료를 받는데 그때는 약간 몸이 뜨거워진다 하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밤에도 또 약간 몸이 좀 으실으실한 느낌이 있어서 그날 밤에도 또 타이레놀 좀 먹고 잤고요. 그냥 그렇게 하루 이틀 약간 몸이 좀 피곤하구나 하는 느낌을 받고 그냥 끝났는데 굉장히 개인 차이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이전에 인플루엔자 백신보다는 확실히 좀, 어, 증상은 심하다라고, 어, 이야기하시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백신에 대해서 좀 공부했던 사람으로서요. 어, 백신이 나를 백 퍼센트 완벽하게 지켜주지 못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저는 충분히 잘 알고 있지만, 그동안 백신이, 어, 우리를 어떻게 보호해왔는지를 역사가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백신을 맞음으로 해서 저는, 어, 코로나십구에 걸리더라도 적어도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앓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도 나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거다라는 그런 믿음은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지금 뭐 일 년 넘게 너무들 다 고생하고 있고 되게 우울증에 빠져 있-, 생활하실 텐데 아마 지금 이제 백신이 시작됐으니까 희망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올 한 해 좀 잘 이겨내고 내년에는 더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